다른 유형 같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꺾어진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. 알겠어요? 꺾어진 부분. 이해가 안 가? 왜? 418번. 꺾어진 부분이 어디겠어? 여기 꺾어졌고 여기 꺾어졌지? 여기 꺾어지는 부분에 어떻게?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보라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그래서 x 구하라 그랬지? X는 바닥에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? 얘 밑에서부터 그냥 쭉 내려와야 되겠다 라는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밑에서부터 올라가도 돼. 무슨 뜻이냐 봐. 여기 x지? 여기 몇 도야? 여기 x잖아. 이렇게 올라가도 돼. 괜찮아. 여기는 얼마? 125 마이너스 얼마?
X.
X 요 정도까지 해도 되고. 됐어요? 그 다음 여기 보세요. 이거 평행하지? 이렇게 선 거면 여기 몇 도야? 이거 30도지? 그럼 여기 몇 도야? 75도지?
네.
그럼 여기 몇 도야? 75도 나와야 되지?
네.
그럼 125 마이너스 x가 75 해야지. 이해 가니 안 가니? 엇각이니까. 그렇게 해도 되고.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위에서부터 내려와도 되고요. 이렇게 바닥에 x가 있을 때 쭉 내려가도 되고. 꼭 이런 풀이 방법만 또 있냐? 그건 아니라고. 여러 가지 생각해보라고. 이런 식으로 긋고, 또 이런 식으로도 연결해보고, 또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해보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평행선 그어서 풀 수는 있어야 돼. 이해 가니? 그렇게 해서 문제 보시면 됩니다.